세상에는 성공을 가늠하는 수많은 잣대가 있습니다. 높은 지위나 넉넉한 통장 잔고가 그 척도가 되기도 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마주하는 진짜 성공은 조금 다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 세상의 빛이 되어 주위를 은은하게 밝히는 삶입니다. 빛은 자신을 태워 어둠을 몰아냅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삶도 이와 같습니다. 나만의 안락함에 안주하지 않고 내가 가진 따스함을 이웃과 나누며 그 온기가 타인에게 닿게 하는 사람. 그가 머문 자리마다 작은 희망이 피어난다면 그보다 더 위대한 성공이 어디 있을까요? 화려한 조명처럼 눈을 부시게 하지는 않아도 길 잃은 이에게 이정표가 되어주는 밤길의 등불 같은 존재야말로 우리 시대가 간절히 기다리는 성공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 있는 행복은 전염성이 무척 강합니다. 내가 올바른 가치관 위에서 진심으로 행복해질 때 그 맑은 에너지는 빛이 되어 주변으로 퍼져나갑니다. 나의 기쁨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나의 성실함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치유하는 빛의 한 조각이 됩니다. 성공은 멀리 있는 거창한 훈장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건넨 다정한 말 한마디, 정직하게 땀 흘린 시간들이 모여 세상을 밝히는 귀한 빛줄기가 됩니다. 당신이 존재함으로 인해 누군가의 마음이 조금 더 환해졌다면 당신은 이미 이 세상에서 가장 눈부신 성공을 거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속에 품은 그 선한 빛을 소중히 꽃피워 보시길 소망합니다.